마스크를 쓰면서 여드름이 생기셨다고요? 자, 올바른 홈케어만이 이 마스크 여드름, 마스크 트러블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데요. 자, 지금부터 집에서 마스크 여드름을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려운 피부 지식 쉽게 쉽게 이해하자 피부과 전문의 문정현 원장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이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삶의 많은 부분이 바뀌었죠. 바뀐 것은 우리 삶뿐만이 아닙니다. 우리의 피부 또한 많이 바뀌었는데요. 이 오랜 시간 마스크 착용으로 인해서 얼굴에 트러블이 올라오시는 분들 아마 많으실 거예요. 우리가 흔히 마스크 여드름, 마스크 트러블이라고 부르는 이 증상은 해외에서는 이미 마스크네라는 신조어까지 생길 정도로 흔하게 관찰할 수 있는데요. 어, 실제로 저도 병원을 찾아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을 보면 어, 그 중에서 여드름 환자의 비중이 상당히 증가한 것을 느끼고 있고, 어, 실제로 그 중에서도 일반적인 여드름 형태가 아니라 마스크로 인해 생긴 여드름의 형태로 내원하시는 경우를 어, 많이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마스크 트러블, 마스크 여드름 과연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자, 오늘은 집에서도 할 수 있는 마스크 여드름의 관리법 그리고 해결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 개인적인 의견만을 전달하는 게 아니라 여러 의학 논문을 토대로 과학적 근거가 확실한 홈케어 방법을 소개드릴 예정이니 반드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가시죠! 마스크로 발생하는 여드름과 일반적인 여드름 사이에 차이가 있을까요? 자, 물론 있습니다. 이 마스크 여드름은 주로 마스크로 가려지는 부위에 집중적으로 여드름이 발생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반적인 여드름이 보통 피지 분비가 많은 T존 혹은 U존 부근에 여드름이 많이 생기는 것에 반해서 이 마스크 여드름은 입 주변인 O존에 주로 생기게 됩니다. 어, 마스크로 가려진 부위는 이 말을 하거나 숨을 쉬면서 온도와 습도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런 높은 온도와 습도에서는 피지 분비가 활성화되면서 아무래도 여드름이 잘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온도가 일 도 증가할 때마다 피지 분비량이 십 퍼센트씩 증가한다고 보고하기도 하였습니다. 어, 게다가 땀 분비 또한 증가하면서 땀에 의한 피부 자극이 또 피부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마스크 성분에 의한 화학적 자극, 또 마스크 자체의 물리적 마찰에 의해서 생기는 접촉 피부염이 여드름과 동반된다는 특징을 또 가지고 있죠. 이러한 마스크 여드름을 진단하는 기준에 대해서도 이미 확립이 되어 있는데요. 주기적인 마스크 착용 후 육 주 이내에 여드름이 발생하면서 동시에 마스크를 착용한 부위, 즉 오존 부위에 발생한 경우를 마스크 여드름으로 진단하고 있습니다. 어, 특히 땀을 잘 흘리는 상태, 젊은 성인, 지성 피부, 하루에 네 시간 이상, 총 두 달 이상 마스크를 착용할 때 이러한 마스크 여드름이 잘 생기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마스크 여드름에 추천하는 클렌저 성분이 있습니다. 바로 살리실산과 같은 바하 성분입니다. 자, 이는 피부의 각질을 제거해주면서 피지를 녹여내는 기능이 탁월하기 때문에 이 마스크 여드름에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다만 너무 자주 사용하게 되면 피부를 자극하거나 피부 장벽에 손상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지성 피부라면 주 일에서 이 회 정도 사용을 권장드립니다. 평소에는 항균 성분이 포함된 저자극성의 젠틀한 폼 클렌저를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요. 뭐 세라마이드와 같은 피부 보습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세안 이후에도 얼굴이 당기지 않고 촉촉하게 유지되는 그런 클렌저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클렌징만큼이나 올바른 보습도 중요합니다. 보습은 이 피부 장벽의 기능을 회복시켜주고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과정인데요. 간혹 여드름이 심한데 어, 나는 얼굴에 기름이 많으니까 보습제를 안 발라도 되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클렌징 이후에는 반드시 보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보습제의 성분으로는 피부 장벽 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유리한데요. 이 대표적으로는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자유지방산과 같은 이 피부 장벽의 구성 성분, 그리고 나이아신아마이드, glycyrrhetinic acid 등이 있습니다. 피부 장벽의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지질층은 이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자유지방산이 적절한 비율로 혼합돼서 구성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이러한 구성 성분이 부실해지면 이 외부에서 보충함으로써 피부 장벽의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어, 다만 이 각 성분의 구성 비율이 중요한데, 이 지성이나 여드름성 피부에서는 이 보통 자유지방산 비율이 높은 보습제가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죠. 비타민 비 쓰리 성분인 나이아신아마이드는 피지 분비를 줄이면서 항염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 역시 마스크 여드름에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Glycyrrhetinic acid 성분은 감초 뿌리 추출물의 가장 주요 성분으로 항염작용 및 피부 진정 효과가 있으면서 항산화 작용까지 할 수 있는 특징이 있죠. 반면에 보습 효과는 좋지만 모공을 막을 가능성이 높은 성분들, 예를 들어서 petrolatum, mineral oil, 그리고 호호바 왁스, 라놀린, 코코아 버터, 시어버터 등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보습제는 성분뿐만 아니라 제형도 중요합니다. 보통 크림이나 연고 형태가 오일 함량이 높기 때문에 점성이 찐득한데요. 이러한 제형은 보습력은 좋지만 모공을 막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드름에는 잘못 사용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제형이 묽으면서 좀 더 부드럽고 산뜻한 세럼이나 로션 형태의 제형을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마스크를 착용할 때 메이크업이나 자외선 차단제를 어떻게 사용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참 많죠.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마스크 여드름이 심하다면 메이크업은 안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 메이크업 자체가 모공을 막을 가능성도 높고, 또한 메이크업을 지우는 과정에서 피부가 자극되어 여드름이 더 악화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만약 어쩔 수 없이 메이크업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라면 이 모공을 막을 가능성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오일 프리라고 적힌 제품을 사용하고 액체 타입보다는 파우더 타입의 제품으로 메이크업을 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외선 차단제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여드름이 심하신 분들은 강박적으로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여드름에 독이 될 수 있는데요. 특히 잘 닦여지지 않는 워터프루프 제형이나 피부 흡수도가 높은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 성분들은 안 그래도 예민한 피부를 더 예민하게 만들 수 있죠. 따라서 가급적 마스크로 가려지는 부위는 자외선 차단제 사용을 피하는 걸 권장드리고, 만약 사용하더라도 물리적 자외선 차단제 성분을 사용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물론 마스크 자체가 백 퍼센트 자외선을 차단시켜 주지는 못하기 때문에 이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지 않는다면 어, 모자를 쓴다거나 그늘로 다니는 등 다른 방법으로 자외선을 피해 주시는 것 또한 중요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마스크 여드름의 관리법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았는데요. 이 피부를 건강하고 깨끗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올바르게 피부를 관리해야 된다는 점 꼭 명심하도록 하세요. 다만 혼자서 열심히 노력을 해도 여드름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이 피부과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이 여드름은 치료의 골든타임을 지나버리면 여드름 자국이나 여드름 흉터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적절한 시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만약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집에서 열심히 실천을 하는데도 마스크 여드름이 해결되지 않는다 라고 하면 반드시 이 피부과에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도록 하세요. 자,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피부왕 정윤의 문정윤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